지난번에는 그 자체적 체육회에서 선관위를 구성해서 선거를 치렀는데 이번에는 선관위의 위탁 선거를 하기 때문에 그런 제재사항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자회견은 해도 되는데 질의응답은 하면 안 되는 시간이에요.
아니, 질의응답이 아니고 여러 가지로 이제 사안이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그런 사항이 그래서 우리 기자님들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차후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기자님들께 말씀을 드리겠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출마 선언 낭독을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천안시 체육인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저는 민선 1기 천안시 체육회장에 이어 다시 한번 민선 2기 천안시 체육회장으로 역할과 책임을 수행하기 위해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초대 민선 체육회 출범 이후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이 이어지면서 우리 체육이 침체된 가운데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늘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신 체육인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정치와 체육의 분리라는 민선 체육회의 출범 취지에 걸맞게 앞으로도 새로운 변화를 추구하면서 특수 법인으로서 진정한 체육 자치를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풍부한 경험과 차별화된 전문성을 바탕으로 체육 복지 시대를 활짝 열어 시민 삶의 질을 향상시키겠습니다. 존경하는 천안시 체육인 여러분, 민선 1기 체육회가 체육의 토대를 다진 기관이라면 민선 2기 체육회는 추진 중인 정책을 구체화해 완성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민선 2기에 펼칠 주요 정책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공약은 말로만 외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실천을 통해 보답하겠습니다. 먼저 체육회 조직의 변화와 혁신을 통해 전문성과 경쟁력을 극대화하겠습니다. 사무국의 조직 진단과 개편으로 시대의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체육인들의 권익 증진에 앞장서겠습니다. 천안시, 충청남도와 상시 긴밀한 협조체제를 갖추고 부족한 생활체육 인프라를 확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들과 체육 동호인들이 가까운 곳에서 편안하게 운동하면서 여가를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전국 규모 대회를 적극 유치해 스포츠 도시로서 위상을 제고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도 이끌어가겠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개최한 천안 이봉조 마라톤 대회는 내년부터 풀코스 마라톤 대회로 준비하고 향후 세계적 마라톤 대회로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또한 60개 회원 종목단체의 체육 행사 개최 예산을 확대함으로써 동호인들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생활체육 저변 확대의 계기를 마련하겠습니다. 종목단체 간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는 사무 공간도 확보하겠습니다. 전문 체육과 생활체육이 균형 있게 발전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재정비하는 한편 체육 꿈나무 발굴과 지역 스포츠 인재 육성을 위한 제도 도입을 서두르겠습니다. 안정적 체육 예산 확보는 물론 중장기적으로는 자체 수익 창출 방안 수립 등 스포츠 마케팅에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모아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체육인 여러분, 저는 초등학교 운동선수로 활동할 때부터 오랫동안 체육 분야에서 잔뼈가 굵은 체육인으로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체육 현장을 떠나본 적이 없습니다. 어느 누구보다 천안 체육에 대해 잘 알고 있고 당면한 체육 현안을 잘 풀어나갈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초대 회장으로 재임하면서 코로나19라는 악재를 만나 계획했던 일들을 모두 펼치지 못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제 민선 2기의 체육회장 도전을 통해 민선 1기에 뿌린 씨앗이 알찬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남은 열정을 모두 쏟아내겠습니다. 시민과 체육인의 꿈과 희망을 드리는 선진체육회 활력 넘치는 스포츠 도시 천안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다음 달 치러지는 체육회장 선거는 스포츠맨십을 발휘해 깨끗하고 공명정대한 자세로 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천안 체육의 재도약을 위해 봉사하고 헌신할 준비가 돼 있다고 감히 자부합니다. 많은 격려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잠시만요.